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음으로 비상하는 교회 KCPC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월요일 저녁 7시 30분 교회 소식과 유익한 정보들을 발빠르게 제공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6월 29일 월요일 JG 인턴 전도사로 사역하는 김하영 전도사가 강도사 인허를 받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This past Monday, by the grace of God, I was able to pass the PCA's licensure exam, and so I am now officially licensed in the PCA to preach. In other words, I am no longer a 전도사, but I am now a 강도사. And for the next year, there are three things that I wish to accomplish. First is I want to become ordained in the PCA. Second is I want to graduate from Westminster Theological Seminary in Philadelphia. And lastly, I want to be fully fundraised so that I could leave as a missionary sometime next fall. And so thank you for this opportunity just to give you guys a life update. And I ask that you guys would continue to pray for me.
현재 PCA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김하영 강도사는 일본 선교사의 꿈을 가지고 2년 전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 진학하였고 현재 일본 선교사로의 준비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현재 PCA 산하 MTW라는 선교 파송단체에 6월부터 소속되어 선교 훈련을 받고 있으며 내년 목사 안수를 받고 부르심에 당해 나아가 도쿄 근처에 있는 치바에서 선교 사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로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김하영 강도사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온라인 예배가 시작된 지 3개월여 만에 두 번째 현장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과 모든 진행되는 예배 위에 함께하여 주시며 이 크신 은혜가 우리 예배당에 또한 각 가정에.
이번 주일에는 총 87명의 성도님들이 신청하셨으며 많은 성도님들이 본당에서 감격의 예배를 드리셨습니다. 현재 현장 예배 신청은 월요일 오전 9시부터 금요일 오후 5시까지 홈페이지와 사무실 전화를 통해 신청을 받고 있으며 신청하신 성도님들은 교회로 출발하시기 전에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확정 이메일과 자가 진단서를 확인하시고 건강에 이상이 없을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고 예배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예배가 끝나면 잠시 앉아 계시다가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지정된 출구 경로를 따라 차량으로 이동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상황이 다시 심각해지고 있는 요즘 안전하고 은혜 넘치는 현장 예배가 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KCPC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히 잘 지내셨나요? 지난 6개월 또 하나님의 은혜로 잘 보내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6개월을 시작하는 7월 첫 주입니다. 더워져가는 날씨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마침내 선을 이루실 겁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 주님과 더욱더 밀착된 교제를 통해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사랑하고 소망 없는 세상 가운데 예수 안에서 발견되는 소망을 전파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 우리 중고등부, 한어권 중고등부 아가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가페를 섬기고 주일학교 중고등부 디렉터로 섬기는 김영환 목사님을 만나서 함께 소개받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가페 우리 학생들, 선생님들 섬기느라 수고 많으시죠?
네, 목사님.
목사님 딱 보니까 떠오르는 게 있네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아멘.
아멘.
우리 아가페를 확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표입니다. 그죠?
네.
우리 아가페 여기가 지금 예배하는 말씀 채플이군요.
예, 맞습니다, 목사님.
오늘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 좀 안내해 주시겠어요?
예, 목사님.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우리 목사님, 정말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키워내는 우리 아가페입니다. 아가페의 비전, 또 아가페의 중요한 사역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목사님. 아가페는요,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자는 비전 아래 1.5세와 2세 아이들, 한어권, 특별히 한국어가 가능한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성경적 가치관을 위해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열심히 훈련받고 예배드리는 공동체입니다.
아가페 사역을 위해서는 아마 다양한 사역팀도 구성되어 있을 텐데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네, 목사님. 아가페에는 총 6개의 사역팀이 있습니다. 그 사역팀을 잠시 소개드리자면 먼저 잉팀이라는 팀은 예배의 프로덕션을 위해서 촬영과 또 편집, 또 조명, 음향, 우리 아이들이 선생님의 인도 아래 아주 열심히 프로페셔널하게 준비하는 팀이고요. 그 다음에 찬양팀은 매주 예배를 위해서 아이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를 통해서 악기와 목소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스텝팀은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좀 낯이 익으실 것입니다. 주일 예배 때도 우리 아이들이 몸으로 body worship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율동하는 스태프팀이 있고요. 다음에는 윙크팀이 있습니다. 윙크팀은 국내 전도와 또 해외 선교를 담당하는 팀인데요. 국내에서는 매년 전도 축제를 준비해서 이 지역사회에 복음을 모르는 아이들을 저희들이 초청하고 또 그 다음에 해외 선교, 과테말라 저희 단기 선교를 프로모션하고 준비하고 기도하는 그런 윙크팀이 있고요. 또 특별히 윙크팀에서는 매년 저희들이 컴패션 아이들 3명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안녕팀을 소개합니다. 안녕팀은요, 새가족 아이들이 아가페에 왔을 때 그 아이들이 잘 정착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그들을 섬기는 새가족 환영팀입니다. 회장단은요, 마지막으로 아이들 오피서들인데 투표를 통해서 선출된 아이들이 저희 아가페의 큰 사역들과 행사들을 기획하고 담당하는 팀입니다. 아이들이 늘 기도하면서 또 팀장, 부팀장, 리더들을 같이 섬기고 있는데요. 참 때론 가끔 아이들을 볼 때마다 저보다 낫다. 참 믿음이 참 출중한 아이들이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
목사님 들어보니까 거의 뭐 한 교회 조직하고 똑같군요.
네, 목사님.
<laughs> 너무너무 자랑스러운데 코로나 상황 속에 예배하기 참 쉽지 않았을 텐데 우리 아가페들은 코로나 상황에 어떻게 예배하고 또 사역은 어떻게 펼쳐갑니까?
네, 목사님. 코로나 상황 직후에 참 예배가 소극적으로 축소되면 어떻게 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참 선생님들과 또 우리 리더십 회장단 아이들이 함께 기도하며 좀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배 같은 경우도 매주 금요일 날 9분의 우리 선생님들과 부장단이 함께 참석하셔서 여러 가지 촬영과 음향, 편집까지 수십 시간을 들이면서 또 예배를 세워가고 계시고 또 저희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교사 모임, 또 교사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매주 주일 저희들이 예배 전에 모여서 전주에 저희들이 모여 함께 가스펠 프로젝트를 미리 성경 공부하고 또 선생님들이 참 감사한 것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그 이후에 지금까지 빠지지 않으시고 거의 100%의 출석률을 보이고 계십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열정을 다해 헌신적으로 아이들을 섬기고 소그룹 성경 공부를 조금 진행하고 계십니다.
와, 정말 들어보니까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분들, 우리 선생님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키워내는 하나님의 주인공들이십니다. 우리 목사님, 아가페는 주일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 주중에도 사역을 많이 펼친다고 들었는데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목사님, 저희가 주중 사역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아가페 타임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시작을 했는데요. 이 아가페 타임은 뭐냐면 저희들이 먼저 QT sharing을 같이 온라인에서 라이브로 저희들이 sharing을 갖고 있습니다. 주신 그날의 은혜의 말씀을 저희 아가페 QT sharing 페이스북에 올려서 저희들이 함께 그 은혜를 공유하고 있고요. 그 아가페 QT sharing이 끝나면 목사님 같이 인도해 주시는 KCPC Life TV처럼 저희들도 TED Talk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이나 또 신앙 성장을 위한 그런 좋은 토픽들을 갖고 저희들이 나누는데 저희들이 그동안 아이들 우정 또는 이단에 대해서 또 우상에 대해서 또 미래에 대해서 이런 좋은 팀들을 갖고 아이들과 나눠왔습니다. 한 가지 기억에 남는 것은 저희들이 이단을 공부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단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있을 때 실제로 저희 한 학생에게 구원파 이단에서 어프로치를 해서 그 아이들 recruiting 데려가려고 여러 가지 애를 썼던 것을 저희들이 포착을 했습니다. 감사하게 이 아이가 그 훈련을 잘 받고 말씀에 잘 세워져 있어서 그 사람을 잘 차단하고 같이 이 부분을 잘 넘어갈 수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사역을 소개해드리자면 매주 금요일마다 있는 아가페 액티비티를 소개해드리기 원합니다. 매주 8시에 금요일날 모여서 아이들이 함께 각종 게임과 또 퀴즈, 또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매주 찾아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기억에 남는 것은 얼마 전에 있었던 우리 선생님들이 인도하셨던 쿡방, 온라인으로 직접 요리를 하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대화하시고 퀴즈를 내는 그 시간이었는데 감동을 받았던 것은 무엇이냐면 선생님들이 열심히 라이브로 떡볶이와 또 맛있는 그 케이크들을 준비하시면서 그것을 만드신 후에 직접 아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주님의 사랑도 전하고 또 이 맛있는 음식을 전했던 것이 참으로 인상의 기억이 남습니다. 이런 다양한 액티비티가 또 제자훈련과 함께 매주 저희들 주중에도 있고 주일에는 또 말씀에 집중해서 제자훈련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자훈련은 저희들이 지난 3개월 동안 20가지의 교리를 가지고 꼭 알아야 될 그 교리 위주로 저희들이 1시간 반씩 15주간 저희들이 그 교리 훈련을 해왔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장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있었고요. 참 감사한 것은 아이들이 1시간 보통 강의를 하고 30분은 질문을 받는데 질문이 워낙 많아지게 됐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하나님 말씀에 빠져들어가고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니까 아이들이 은혜를 받아서 참 많은 질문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감사하게 그날 못 끝내면 그 다음 주에 연기해서 정말 이런 말씀 훈련도 저희들이 계속해서 아가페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저도 중고등부 때 이런 아가페 다녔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laughs> 요즘 코로나 상황 때문에 거의 4개월 이상을 지금 아이들 또 선생님들 제대로 못 보셨을 텐데 목사님 많이 그리우실 텐데 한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목사님. 정말 많이 보고 싶습니다. 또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또 사역팀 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너무 그립고 또 매주 저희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를 준비하는데 이 아가페에서 드렸던 그 뜨거운 찬양들, 그리고 기도, 또 말씀, 또 함께 사역했던 그 순간순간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지금 집에서 계실 텐데 건강하시고 또 무엇보다 우리 팀 주제처럼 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셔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하루속히 이 코로나 상황이 지나가도록 기도하고 있고요. 또 언젠가 다시 만날 때 저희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간증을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보고 싶고 또 늘 기도하고 있으니까 또 목사님 언제든지 이 카톡 늘 열려 있고요. 또 매주 수요일 우리 아가페 타임, 테톡 기억하시고 금요일에 있을 우리 아가페 액티비티 여러분 꼭 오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우리 주일 아가페 예배 참석해 하셔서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목사님, 아무리 코로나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움츠린다 해도 우리 아가페는 하나님의 은혜 생각하고 이강 외치면 바로 일어나겠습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아멘.
아멘.
<laughs> 오늘의 주제는 우리 교회 KCPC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번 주가 어떤 주인지 혹시 아시나요? 이번 주가 우리 교회 센터빌 성전으로 이주한 지가 10주년 되는 주입니다. 우리 교회는 2010년도 7월 11일에 이곳으로 이주해서 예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역사에 대해서 잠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1973년도 11월에 윤명호 목사님께서 교회를 설립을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처음에 가정댁에서 예배를 하다가 DC에 미국 교회를 빌려서 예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우리 교회를 세울 때는 교회 이름이 한인장로교회였습니다. 1년 후에 와싱톤중앙장로교회 지금의 이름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1977년도에 우리 이온상 목사님께서 당시에 전도사 신분으로 교회 부임을 하시게 되셨습니다. 1978년도에 목사님께서 안수를 받으시고 루인스빌 예배당으로, 루인스빌 장로교회 예배당으로 옮기게 되셨습니다. 1984년도에는 비엔나 성전을 건축을 해서 교회를 이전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PCA 교단, 미국 장로교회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독립교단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1987년도에 우리 전임자 되시는 노창수 목사님께서 교회에 부임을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먼저 담임 목사로 오시기 전에 전도사를 우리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을 하신 셈입니다. 1980년대 시절이 지나고 1990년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선교사역에 엄청난 박차를 가하게 하셨습니다. 1990년도에 CMF, Central Missionary Fellowship이라고 중앙선교회를 우리 교회에서 설립을 하게 했습니다. 그 뒤로 아르헨티나의 박신욱 선교사님을 파송을 했는데 우리 교회에 파송한 1호 선교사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 1991년도에는 권오봉 선교사님, 권형인 선교사님을 동아시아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에 파송을 했습니다. 1992년도가 되어서는 신영선 선교사님 그리고 김요한 선교사님을 태국과 타슈켄트에 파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시작되는 CMF 선교회는 10년 후, 그러니까 2000년도에는 이름을 현재 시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시드 설립의 30주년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18분의 파송교 선교사님, 그리고 58가정의 협력 선교사님, 48곳의 기관 선교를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창수 목사님께서는 2003년도에 담임 목사님으로 부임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이윤삼 목사님 26년 동안 참 훌륭하게 잘 섬기시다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호수아와 같은 종을 모시게 된 겁니다. 2007년도가 되어서 이곳 센터빌 부지를 정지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도 6월에 완공을 하고 2010년도 7월 11일 이곳에서 첫 예배를 하게 된 겁니다. 우리 노창수 목사님께서는 2012년 7월까지 사역을 잘 하시고 아름다운 10년의 사역을 마치고 남가주 사랑의 교회로 담임 목사님으로 부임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진리의 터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오늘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참 좋은 성도님들을 통해서 좋은 교회를 이루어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윤삼 목사님, 또 노창수 목사님, 훌륭하게 교회를 개척하셨던 유명호 목사님, 지난 선배 귀한 목사님들의 훌륭한 섬김으로 사역으로 말미암아 오늘까지 하나님의 교회가 견고하게 세운 것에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교회 역사를 돌아보면서 우리 교회가 집중적으로 했던 몇 가지 사역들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선교에 대해서 참 열정적으로 뛰어왔던 교회입니다. 많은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또 때가 되면 여름마다 수많은 사람이 이곳저곳 하나님이 보내신 지역으로 선교를 다녀오는 선교에 대한 열정이 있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제자 훈련, 한 사람 한 사람을 말씀으로 세워서 제자 삼는 이 훈련이 뛰어났던 교회였습니다.
평신도 사역, 우리 교회만큼 정말 이렇게 헌신된 교회를 또 볼 수가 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의 열정, 뛰어다니는 헌신 보면 하나님께서도 감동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원래 47주년을 지나고 3년이 지나면 50주년을 맞이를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우리의 모토, 성도를 훈련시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런 하나님의 교회가 잘 세워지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제자로 세워지는 교회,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 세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또 제자 삼는 하나님의 교회, 우리 이 지역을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으로 섬겨나가는 변화시키는 교회, 지역을 넘어서 미주 전역, 조국 대한민국, 세계 열방을 선교적 열정을 가지고 섬겨나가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역사라는 것은 아름다운 땀과 눈물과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까지 오게 된 겁니다. 이제는 현재 우리가 지나간 선배들의 아름다웠던 헌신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가 이어나가야 될 때입니다. 우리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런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고 감동하시는 이런 교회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질문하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4th of July 7월 4일 독립기념일을 보냈는데 이민자 생활을 하면서 독립기념일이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많은 나라가 독립기념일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있죠. 한국도 일제치하의 36년간의 삶에서 독립했던 광복절 8월 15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나라가, 한 국민이 독립한다라는 것은 영토를 가지고 주권을 회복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자유와 주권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우리 선배들의 많은 희생, 헌신, 그들의 눈물과 피와 땀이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린 그 과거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마음, 미국 역사뿐만 아니라 한국 역사를 보면서도 감사하는 마음은 똑같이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우리가 해방과 자유를 맞이했지만, 그러나 이 시대는 또 다른 면에서 자유와 해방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직업과 우리의 배경, 빈부, 또 인종, 다양한 면에서 여전히 차별이 존재하는 이 땅의 세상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는 모든 사람, 하나님께서 만드신 고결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형상대로 아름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힘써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 한인 동포들이 행복하게 즐겁게 마음껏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봉사하고 이렇게 세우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한다 하더라도 정말 사람의 행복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할 때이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꿔가는 세상이 필요합니다. 세상에서의 해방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해방이라면 우리가 죄에서, 어둠의 세력에서 해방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사회 체제나 다른 계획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가능한 거죠. 독립기념일을 보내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죄악에서 해방하셨다라는 걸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아직까지 세상에 많은 사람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해방과 자유를 모르는 분들이 있죠. 그들에게는 십자가의 복음과 사랑으로 진정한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을 가르쳐 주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담임 목사의 삶에 가장 영향을 미치신 분, 가장 그리운 분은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부족한 저를 위해서 이 땅에 많은 사람, 많은 스승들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이 모두가 영향을 미치신 분이십니다. 가장 큰 영향, 가장 그리운 분이 있다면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되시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를 생각하면 늘 인자한 미소가 먼저 떠오릅니다. 아버지는 참 미남이셨어요. 잘생기셨습니다. 그리고 목소리도 참 좋으셨어요. 아버지께서는 91세 비교적 오랫동안 사시다가 주님 품 안에 안기셨지만 어머니께서는 66세 비교적 이른 나이에 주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가장 제 생에 영향을 미친 한 분을 말씀드리라면 어머니가 되시겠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신앙을 저에게 물려주지 못하셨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땅 위에서 보게 해 주셨습니다. 저보고 늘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는 인생을 저 조용필처럼 살라고, 정말 혼을 담아서 노래하는 저런 인생을 살라고 말씀을 해주곤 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저에게 늘 가르쳐준 네 가지의 단어가 있습니다. 신, 언, 서, 판이라는 단어입니다. 신, 신체를 말하는 거죠. 언제나 제가 참 어린 시절 가난하게 자라왔기 때문에 늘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셨어요. 너의 외적인 모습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지만 너의 내면을 잘 갖고 가면 그것이 너의 외면이 된단다. 언제나 사람을 바라보고 담담하게 그리고 겸손하나 당당하게 서라고 부탁을 하곤 했습니다. 두 번째, 언변, 말을 두고 하는 말이죠. 어머니께서 늘 말을 간결하게 말의 무게감을 싣고 중요한 의미를 넣어서 이야기하라는 부탁을 많이 하곤 했습니다. 남아 이런 중천금이라고 <laughs> 늘 이야기하곤 하시고, 제가 말을 길게 늘어서 이야기하면 방금 했던 말을 짧게 줄여서 핵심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늘 강조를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써, 글 쓰는 것에 대한 강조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쓰기책을 가지고 글자를 바르게 쓰라고 늘 강조를 하시고, 특별히 가르친 것은 편지 쓰는 일이었어요. 초등학교 1학년 방학을 했을 때 한 학기 동안 가르쳐준 선생님에게 꼭 감사의 편지를 쓰라고 1학년 때 이동필 선생님한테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쓰기 시작했던 편지가 초등학교 6학년, 중학생, 고등학교, 대학교 1학년 때도 <laughs> 방학이 되어서 제 속에는 늘 썼던 편지이기 때문에 편지 써야 된다라는 그 마음이 이미 심겨져 있었어요. 대학교 때는 11분의 교수님이셨는데 11분 교수님께 다 편지 쓴 게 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은서 판단력이었습니다. 남자는 판단력이 분명히 해야 된다고, 판단하기 전에는 철저하게 충분하게 생각하더라도 판단을 결단을 내리고 나면 즉각적으로 행동에 옮기라는 걸 늘 강조를 하곤 했습니다. 엉덩이가 무거우면 안 된다고 즉각적으로 실천에 옮기라는 말씀을 어머니가 자주 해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부모님이라는 것은 그분들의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는 가르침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부모님이 살아 계신다면 살아 계실 때 그들의 음성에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녀가 되어야 되겠고, 부모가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 주위에는 많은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우리의 거울이 되는 스승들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늘 그리워하고 있는 어머니, 언젠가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우리 주님을 만날 날이 오겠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만날 분이 어머니십니다. 때로 아픔이 다가올 때가 있지만 다시 만날 그 소망 속에서 희망과 소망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부모님께 효성지극한 성도님들, 어르신들을 잘 공경하는 우리 KCPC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6개월 동안 참 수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온 6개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가야 될 6개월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잘 이겨나가기를 기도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힘겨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어느 때보다도 더 의미 있고 보람찬 6개월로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이 순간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힘내시기를 바랍니다.